감사합니다. 네. 아, 진짜 이제 엔딩 멘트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 네, 오랜만에 봐서 너무 반가웠고요. 네, 멀리까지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. 응원하는 가수가 무대에 서 있다는 건 참 좋은 거죠.
네.
무대에 서서 관객을 바라보는 것도 정말 행복하고 축복받은 일인 것 같습니다. 네. 가수는 뭐? 뭐라는지 뭐?
무대에서 빛난대요.
아, 빛난다고? 감사합니다. 네. 여러분이 계시니까 빛이 나는 거예요. 네, 그렇습니다. 네 번째 급조된 공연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너무 뜨거운 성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번에도 얼핏 말했지만 암암리에 은근슬쩍 멤버들에게 푸시를 적당히 잘 넣으셔가지고
네.
어떤 네. 감사합니다. 이거까지 했어? 아이고.
생일 축하합니다.
와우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공연장이라 불 못 붙이겠나 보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진짜 이제 40대 진정한 후반이 되었습니다. 갱년기가 오기 전에 꼭 공연을, 아, 우리가 갱년기가 오자마자 공연이구나. 갱년기 공연 여러분들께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 올 때 임팩타민 선물로 다 사오세요.
네.
종합 비타민을 먹어야 몸이 움직이는 중년들이 됐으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생일 축하도 받고. 생일이 아니었으면은 안 오셨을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더 됐죠? 진짜 마지막 노래 들려드리겠습니다. 네. 남자의 사랑 들려드릴게요.